왜 누워 계세요?
아니 다음에 와서 내가 그래 와긴 잘 왔더만은 왜 거짓말하고 댕겨?
뭘 거짓말했어, 어머니?
아니 다래순 달라 하니 없다 해놓고는 뭐 뽕크고 뭐 마른 것도 있고 젖은 것도 있고 아니 거짓말 왜 해?
거짓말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 뭐 보따리 정리한다고 정리하다 보니까는 뭐 뒤에 좀 하나에 한 뭉탱이 나오길래 하 푸세요.
그래 나가 얼른 얼른 나가라. 아, 나가.
나 그래 꼴보기 싫어요 그래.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대로 주면 해먹지도 못할 것 같아 그냥 반찬으로 만들어갈 생각이다. 딸이 좋아하는 건 마늘과 간장만 넣고 별다른 양념 없이 볶은 것이다. 뜨겁지도 않은지 그냥 손으로 나물을 볶는 승자 씨.
지금 뭐 바빠갖고 양념 빨리 골고루 뭉치게 하려고. 아이고야 시간이 벌써 저래 됐네. 아이 큰일 났다. 어? 이거 큰일 났다. 빨리 진짜 빨리 해야겠다. 저렇게 됐네. 아이고 빨리 옷도 갈아입어야지. 4시간 다 됐고 큰일 났다 이거.
대구에 사는 딸네 집에 가는 버스는 하루에 2번. 11시 차만 타면 하루에도 다녀올 수가 있다.
안녕하세요.
시어머니가 걱정돼 저녁에는 올 생각이라 서두르는 것이다. 드디어 딸이 사는 아파트에 도착했다.
아이고 팔이.
딸이랑 손주 먹일 생각에 욕심을 부렸더니 팔이 떨어질 지경이다.
아이고. 쟤네들 있나 없나.
다행히 휴일이라 집에 있었던 모양이다.
들어와요, 추운데.
갑자기 왔어.
빨리 들어와.
어? 어 알았어.
추운데. 빨리.
아, 먹고 싶었어요.
연락 연락.
알았어. 우리가 간대.
일이야.
승자 씨의 첫째 딸과 손자다.
많이 컸네. 보고 싶었어.
저도요.
그래 그래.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이고 많이 컸네. 얼굴이 양푼이 되고. <laughs>
할머니 손이 거친다.
그 싫어?
여전히, 여전히.
할머니 이래서. 엄마 말 잘 듣고.
어릴 적에 키워줬던 터라 더 애틋하다고.
이거 뭐 두부가 뭔가 가져다 땡나발 쳐가지고 다 깨져먹고.
그게 뭐예요?
이래가지고 오고.
이거는 왜? 이거는 이런 건 어디서 났어요?
김, 부여에서 나온 거 샀지.
김은?
응. 네가 좋아하는 다래순 나물 볶아 가져왔지요.
달의 순이라는 말에 맛부터 보는데
응.
그렇지.
어때?
이런 맛이 나야지.
제 맛이야?
<laughs>
맛이 안 날까 봐 걱정했는데 다행이다.
여기에 팔지.
어?
여기에.
팔아도 저 자식들 먹는 게 더 중요하지 뭐.
똥꼬.
이건 뭐예요?
자식들 먹는 걸 보니 힘들게 가져오길 잘했다 싶다.
그 시각
곤드레. 아, 예, 5,000원. 5,000원, 예.
사람이 많은 주말에는 이것저것 다양하게 팔리니 기대를 했는데
다래순 있어요?
딴 나물은 다 팔고 곤드레만 있어요.
잘 안 팔리는 것도 속상한데 약속이나 한 것처럼 자꾸 없는 다래순 나물만 찾는다. 마지막 기차가 떠나고 이제 장터도 문을 닫을 시간이다. 다래순 나물만 있었어도 장사가 잘 됐을 텐데 팔리는 물건을 알고도 없어서 못 파는 거라 더 답답한 심정이다.
안 사잖아요.
아쉬워서 어떡해.
아이, 뭐 또 다음에 파지요.
말은 이렇게 했지만 속이 상하는 건 어쩔 수가 없는가 보다. 마음 같아서는 다래순 나물을 사가지고 와서라도 팔고 싶을 정도라고. 며느리는 손녀네 집에 갔고 아들은 회의 때문에 좀 늦는다고 했던 터.
아주 뭐 아무것도 안 왔네.
아무도 없는 집에 있자니 마음이 더 휑하다.
아이고, 나도. 아이고, 힘들다.
오늘 괜히 마음만 바빠 점심까지 걸렀더니 더 허기가 진다.
밥이나 먹어야지. 아무것도 안 한대.
혼자 먹는 게 좀 싫기는 하지만 우선은 배부터 채울 생각이다.
밥은 내 뭐라고 많이 해놨고. 뭐, 반찬 뭐, 이 다래순 없다디, 뭐 다래순도 뭐 뽑고 가고 뭐 뽑고 먹고 뭐 없다디만은 왜 다래순 있노? 이게 거짓말을 이래 하는구나. 이거 막 다 때려치워야지 안 될다 이거. 생각하고 거짓말만 하고는
오늘 다래순 때문에 속상한 걸 생각하면 우라통이 터질 지경이다. 이런 상황에 어디 밥이 넘어가겠는가. 생각할수록 괘씸한 노릇이다.
없다 거짓말만 하고서
누군가 집에 도착한 모양인데
다녀왔습니다.
아들 삼진 씨다.
뭐, 오늘 뭐 성질 안 났노?
다래순 없다고 그렇게 그래 놓고는 다래순 그 뭐 사방해가지고 뭐 해놓고 응? 거짓말만 하고 이제 물건도 파지 말고 가만 놔둬야지 뭐.
안 팔면 되는 거지 뭐. 그거 아주 굳이 꼭 다른 손을 팔라 그래. 그거 잘 팔리는 마냥이지 그거. 응?
그걸 자꾸 찾아가지고 그랬지.
찾으면 없다 그러면 되지 뭐. 그거 없는 걸 그걸 뭘 그거 억지로 팔라 그래. 그거 성질만 하지. 심심한데 그냥 놀러 댕긴다 쳐. 에이, 이걸 좀 잘 정리를 해놓고 갔으면 성질을 뭐 이거 못 봤으면 성질을 안 내지. 이래 놓으니 성질을 났지.
이런 일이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한 승자 씨. 시어머니 걱정에 자고 가라며 매달리는 손자도 뿌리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다. 분명 식사도 대충 하셨을 테니 가서 간식이라도 챙겨드릴 생각이다.
아이고,
잘 갔다 왔어?
야, 아이고 좋아.
이거 밤에 왜 이러?
아이고, 갖다 꼭 돌아올라니까 밤에 이렇게 안 되지.
애들하고 저녁에 좀 뭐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놀다 오지.
응. 예? 아이, 할머니 장사 다니시느라고 밥도 못 해자시는데 그렇게 있으면 어떡해.
하긴 그렇네. 아, 오늘 그래도 어머니 성질나가 있던데.
왜요?
어?
왜요?
그 뭐 나무를 볶았는지 뭐 해가지고 그 다래순나무 나물.
야, 내가 바빠갖고 아침에 갈 때.
그 어머니가 그 다래순 전번에부터 다래순 남들은 뭐 참 여러 가지 뭐 갖다 놓고.
그러고 보니 오늘 아침에도 시어머니가 다래순나무를 찾았던 게 이제서야 기억이 났다.
아이고, 어떡해. 어머니가 어머니 다녀왔어요. 왜 누워 계세요?
아니 다녀왔는데 그래 와긴 잘하더만은 왜 거짓말하고 댕겨?
뭘 거짓말했어, 어머니?
아니 다래순 달라 하니 없다 해놓고는 뭐 뽕크고 뭐 마른 것도 있고 젖은 것도 있고 아니 거짓말 왜 해?
거짓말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 뭐 보따리 정리한다고 정리하다 보니까는 뭐 뒤에 좀 하나에 한 뭉탱이 나오길래 하푸세요.
그래 나가 얼른 얼른 나가라. 가, 나가.
나 뭐 그래 꼴보기 싫어요 그래.
아니 뭐 거짓말을 뭐 안 해도 아니 뭐 싫고 뭐 자 이 가죽 니발 나가.
아유 어머니는 좀 뭐 본의 아니게 그래 되는데 그런 거는 이해를 하셔야지.
미안하다고 나가면 내가 성질 덜 났겠는데 자꾸 저리 바짝바짝 대더니 누가 그래 니도 내외 장수 켜봐라 그래 대등 좋아하는가.
안 그래도 며느리가 자신을 속인 것 같아 속이 상하는데 저리 목소리까지 높이니 서운하기 그지없다.
네. 자 이거 가져가라.
이거 입으로 왜 끌고 다니시야?
니거 니밥 니거 해.
왜 자꾸 분위기가 또 이래?
아유,
어?
아이고 참.
이건 뭐야 뭐 이야기 잘하고 뭐 잘 팔고 잘 놀기만 어. 에이, 밥 좀 잡고 주무셔.
아니 아따 먹게 얼른 가 먹어.
에이?
얼른 가. 못 닫아.
아,
자신을 대신해서 고생하는 며느리에게 보탬이 되고 싶어서 그리 억척스럽게 장사를 했던 것인데 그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 정말 너무나 서운하다.
다음 날. 아직 화가 덜 풀렸는지 식사조차 하지 않는 시어머니. 어제 저녁까지 벌써 두 끼째니 이대로 계시다가는 뭔 사단이 날 것 같아 죽이라도 드시게 할 참이다.
어머니 식사도 안 하셨으니 이거 좀 잡사요.
안 먹어.
팥죽. 어머니 좋아하시는 팥죽 부숴왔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좀 한 숟가락 떠봐요.
안 먹어, 안 먹어, 배불러, 안 먹어, 가져가.
에휴 참네. 뭐 잡순 것도 없는데 뭐 어머니 내가 끓여온 성의를 봐서라도 한 숟가락에 떠셔야지.
가져.
어머니 요 놔둘 테니까 잡수세요. 이따가.
화는 나중에 풀더라도 밥은 드셔야 하는데 저리 굶고 계시니 애가 탄다. 다행히 좋아하는 거라 드실 모양인데 이렇게까지 하신 적은 한 번도 없었던 터. 아무래도 이번에는 단단히 화가 나셨나 보다.
에휴 끝내 안 드시네.
어떻게 하면 시어머니 화가 풀릴지 도통 알 수가 없다.
뭐 도대체 아니 식사를 안 하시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며느리와 사이도 서먹해졌는데 이대로 집에 있으면 더 답답하기만 할 터. 평소 출근 시간보다 빨리 장터로 나설 참이다. 장사가 되려면 새로운 게 좀 있어야 하는데 뭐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 대충 눈에 띄는 대로 챙겨갈 생각이다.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는 승자 씨.
어머니 뭐 하세요?
이제 대답조차 하지 않는 시어머니를 이대로 보낼 수는 없는 노릇.
가지 말아요 어머니. 나 추운데 뭘 가.
아, 나 심심한데 뭐 집에 있지 뭐 해.
아유 가지 말아요.
아니, 자꾸 뭐 안 하고 가면 그러면 뭐 가만 앉으시면 아주 지도에다 붙들어 매놔라.
뭘 갖고 가시는데? 그러면은 이 땅콩 이거 민호 손주 오면 주려고 놔뒀는데 이걸 또 가져가시네?
바로 먹어야지 뭐. 뭐하러 와, 가. 네 할 일이나 해. 네 할 일 네 하고 내 할 일 내 하니. 그러면 가져가라, 그러면.
아이고 참.
가져가.
땅콩 때문에 따라 나선 게 아니었는데 괜히 시어머니에게 더 오해만 사버렸다. 당황스러운 상황에 변명조차 하지 못하는 승자 씨.
아이고 참 어찌 되겠노.
생각해보니 며느리에게 좀 너무한 것 같아 생활비라도 주며 화해를 하려 했었는데 마음이 더 상해버렸다.
그 길로 바로 시내로 나선 승자 씨.
삼겹살 노인네 잡숫거라 얇게 썰은 거 한 5개만.
이대로 있다가는 시어머니와 사이만 더 벌어질 터. 어떻게든 해결을 해볼 생각에 삼겹살을 사러 온 것이다. 고기를 들고 시어머니가 계신 장터를 찾은 승자 씨.
안녕하세요.
시어머니는 여전히 찬바람만 쌩쌩 분다.
저 뭐요? 고기.
삼겹살 왜 가져온대?
뭐 적지만 잡사 벌써 종류의 태 징계가지고 애먹는다 하니까네.
맛있게 구워줘. 그래 우리 맛있게 먹을게.
시어머니 기력도 보충하고 기분도 좋게 해드리면 화가 좀 풀릴 것 같아 꾀를 내는 것이다.
고맙게 시리 며느리가 시어머니 친구들을 고기 구워드린다.
다행히 주변의 칭찬 한마디에 시어머니 표정이 풀렸다.
아, 또 고기 삼겹살 맛있다.
고기 김치에 고기 잡지.
잘 먹었네.
생긴 대로 해야지.
혹시나 하고 걱정했는데 맛있게 드시는 걸 보니 화가 좀 누그러진 듯하다. 이 정도면 작전 성공이다.
근데 많이 잡으시고 장사도 열심히 잘 하시고 예. 조심하세요.
시어머니가 어색해할까 슬쩍 자리를 피하는 승자 씨. 며느리가 왔다 간 뒤론 생각이 많아진 시어머니. 그래도 어른인데 먼저 화를 풀어줄 걸 괜히 며느리 마음고생 시킨 것 같아 미안해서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시어머니 기분 풀겠다고 삼겹살 잔치까지 벌였을까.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말이라도 한마디 건넬 걸 하는 후회가 든다. 며느리를 위해서 장사를 한다 해놓고선 도리어 장사 때문에 며느리 마음을 아프게 한 것 같아 마음이 더 아프다. 그 길로 장사하던 것들을 정리하고 장터 밖으로 나서는데 아무래도 집으로 가 며느리와 화해를 하실 생각인가 보다. 그런데 집이 아닌 기차를 타는 게 아닌가. 도대체 어딜 가려는 걸까? 그 시각 승자 씨는 시어머니 장사가 끝날 쯤에 맞춰 나가려고 준비 중이다. 조금 기다렸다 시어머니를 모시고 돌아오면서 화해를 할 생각인데
우리 어머님 어디 가셨어요?
그냥 볼일이 있는가 들어가셨어.
들어가셨어요?
어.
어디 가셨지? 집에도 안 오셨는데.
어디 가시다 집에 들어가시겠지.
예. 아유, 그래요. 이거 할머니 나나 잡수 있어. 가져가 잡사해요. 예.
잘 먹을게.
예.
오는 길에는 만나지 못했으니 다른 길로 가셨나 싶어 찾아 나섰다.
아유, 어디 가신 거야? 어르신, 우리 시어머니 못 보셨어요? 아이고. 아니, 오늘 그러면 한 번도 못 보셨지야?
가끔 들리는 마을회관에도 가보는데 역시나다.
여기도 안 계신데?
슬슬 걱정이 되는지 조금씩 발걸음도 빨라지고
숙모, 숙모, 숙모. 여기도 안 계신데.
이 작은 오지마을에서 갈 곳이라고는 뻔한데 한 바퀴를 다 돌아도 시어머니가 보이질 않는다.
어디 갈만한 데가 없는데.
혹시 나쁜 일이 생긴 건 아닌지 정말이지 걱정이다. 그 시각 기차로 30여 분 거리에 있는 시장을 찾은 시어머니. 가끔 며느리와 오던 장날도 아니라 횡한 시장에 뭘 하시려고 온 걸까? 한편 집에서 시어머니를 기다리고 있는 승자 씨.
갈 데가 없는데 어디로 가셨어? 아유, 참.
혹시나 시어머니가 집으로 오실 수도 있고 전화가 올 수도 있는데 엇갈릴까 봐 집에 있는 것이다. 다행히 해가 지기 전에 마을로 돌아온 시어머니. 혹시 어두워지기라도 하면 며느리가 걱정을 할까 봐 서둘러서 돌아오는 길이다. 집에는 도착했는데 며느리를 보면 무슨 말부터 해야 할지가 걱정이다. 이렇게 말을 안 하고 지낸 적이 없어 괜히 어색하기까지 한데.
아유, 어머니 어디 갔다 오세요? 아유, 참. 어머니 찾았잖아요. 아, 말도 없이 어디 갔다 오셔요?
야, 앉아봐.
시어머니 얼굴을 보니 이제서야 마음을 놓는 승자 씨.
아이고, 손도 끝이란 게 일 많이 하니라고 고생 많이 했어.
아이, 갑자기 왜 손은 왜?
어딜 다녀오신 건지 말도 하지 않고 슬쩍 까만 봉지를 내놓는데
어머나, 장갑이세? 아, 장갑을 갑자기 왜 이리 사오셨어요?
아래 보인 장갑도 다 끝.
에헤.
원래는 함께 장에 가는 날 사주려 했는데 화해의 선물로 사온 것이다.
고생은 당신이 참 많이 했는데 말이 그래 지칠남매 키우자면 얼마나 고생했는데 나는 둘만 키우고 둘 키우는 때에 따라서 마음 아플 때 한두 번이 아닌데 어머니는 얼마나 고생했어.
언제나 며느리 뒤에서 조용히 도와주고 응원해 주셨던 시어머니. 고되고 힘들었던 시절을 견뎌낼 수 있었던 건 서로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던가.
한 푼이라도 그까지 보탤 건 없지만 그래 내가 장사를 너는 못 가라 해도 내가 그래 자꾸 역에 간다.
고맙습니다. 축구축구 잘 낄게요. 예.
그래. 아끼지 말고 저 우리 이 대들보래요. 우리 대들보. <laughs>
어머니 사랑합니다.
그래 나도 사랑해.